히브리적인 시간 개념은 인류 역사는 창조의 칠 일과 인류 역사가 칠천 년으로 연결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가 만들어낸 이후에 한참 후에 기독교나 교회들이 만들어내서 거기다 또 살을 붙여가지고 막 이것저것 해놓은 그런 것들과 다릅니다. Ancient Judaism, 기독교의 뿌리가 되었던 고대 유대교, 그 고대 유대교의 개념 안에는 창조의 칠 일이 곧 인류 역사 칠천 년인 거예요. 그래서 하루가 곧 천 년이 되고 또 이 천 년이 또 하루와 같은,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이 개념은 베드로가 그냥 자기가 감동, 성령의 감동으로 갑자기 아 놀라운 어떤 개념들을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그 이전부터 그냥 유대인 Ancient Judaism부터 히브리적인 관점으로 그냥 사람들이 늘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창조의 칠 일이 인류 역사 칠천 년이다. 자, 그런데 이제 히브리어에 보면 알렙이라는 게 히브리 알파벳의 첫 글자잖아요. 근데 이 알렙이 숫자 값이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알렙이라는 단어를요, 모음을 알, 아에라고 안 하고 엘레프라고 하면, 에에라고 하면 이게 꽤 똑같이 적어놔도 이건 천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적인 개념은 그냥 일이 천이고 천인 일을 대표하고, 근데 이거는 그냥 히브리어를 사는, 쓰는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알고 있는 개념들이 되는 거죠. 다시 말하지만 이런 개념들은 후대에 뭐 천팔백 년도 넘어와서 천구백 년도 넘어와서 어떤 기독교인들이나 어떠한 교파나 교단들이 자기들이 생각해낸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심지어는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도 자기가 생각해낸 개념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하루가 천년이고 천년이 하루예요. 그래서 인류 역사를 하나님이 칠천 년으로 세팅해 놓았다. 이게 성경적인 시간 개념, 히브리적인 시간 개념입니다. 이런 것들이 원래 이렇게 생각해 오다가 이제 과학이 어설프게 이제 좀 발전되면서 고고학이 발, 발굴되고 뭐 중동에 이제 고고학들이 발굴, 발굴되던 이런 천팔백 년도 후반부터 천구백 년도 초 이, 이때쯤 되면 그 이전에 이미 이제 진화론이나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이 성경의 이런 아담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약 한 오천팔백 년이 되었다라는 이러한 주장이 너무 과학적인 관점으로 보면 허무맹랑한 관점이다. 이렇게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제 기독교 안에서는 거의 이 인류 역사 칠천 년에 대한 이것을 심적으로 그냥 포기한, 주장하고 싶지 않은, 괜히 주장했다가 또 공격받게 된, 이렇게 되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 교회가 교회를 공격하게 되는 음, 이렇게 되는 구조로 이제 지나왔어요. 유대력은 에이엠이라고 하는데요. Anno Mundi라고 해요. Anno는 A, 에이디는 Anno Domini잖아요. 주님의 통치 연호. Anno는 그런 year라는 뜻이고요. Domini는 이제 주님이라는 뜻이죠. 주님의 통치 연호, Anno Domini. 근데 이제 이런 종류의 연도 계산법은 어, Anno Mundi라고 해요. 그래서 Anno는 year, Mundi는 creation이에요. 그래서 창조 연호라고 하는데 이런 연호 방, 연도 방법, 계산 방법은 유일합니다. 이 유대력이 유일한 거예요. 자, 그런데 어, 지금 그냥 잠깐 또 이야기하면 사실은 아담, 이건 아담 이후, 정확하게는 아담 이후의 연도 계산이에요. 그러니까 아담 이후라는 말은 여섯째 날, 창세기의 여섯째 날 이후부터 아담의 첫, 아담의 생명의 첫 시작을 기준으로 계산한 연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크리에이션은 이제 아담 크리에이션인 거죠. Creation of Adam. 어, 근데 성경에서는 분명히 이 아담의 창조의 타이밍과 창세기 일 장에 하늘과 땅을 없는 것에서부터 있는 것으로 만든, 무에서 유로 만든 이 시작 포인트와 아담이 인류가 시작한 포인트는 달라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 두 가지를 그냥 섞어서 하나로 생각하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곤경에 빠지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데, 뭐 지금 자세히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아담부터 계산하는 것은 지금 말하는 이 화면에 띄워놓은 이거지만 지구와 우주 역사는 수만 년이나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이 토라 포션이라는 어, 히브리적인 관점으로 예루살렘에서 읽는 토라 포션이라는 책을 출간했었는데요. 그 창세기 편을 여러분 혹시 참고하시면 어, 일단 어느 정도는 이해가 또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타이밍은 이 Anno Mundi라고 하는 이 타이밍으로 계산했을 때 지금 약 한 이백이십 년 정도 후면 아, 육천일 년이 시작하죠. 그래서 육천일 년이 시작하면 육천일 년부터 칠천 년이 이게 바로 인류 역사, 인류 역사의 칠천 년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인류 역사의 칠천 년은 마치 일 일부터 육 일과 이 제칠 일은 안식일로서 하나님이 구별하신 것처럼 똑같이 이 칠천 년은 지구의 안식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구가 함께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가면서 직접 메시아가 친히 통치하시는 시대의 천년을 보내는 기간. 이것이 이 유대적인 관점에 또 히브리적인 관점의 이 시간 개념이고 종말론입니다. 어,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missing years라는 개념이 있어요. missing year, 여러분들이 혹시 관심 있으시면 이후에 어, 구글링을 해보세요. 영어로 missing years라고 하면 어떤 게 나오냐면 이제 학자들이 이렇게 주로 연구를 많이 하고 또 중동 지역의 고대 역사들과 이런 것들을 연구를 쭉 하다 보니까 오차가 있다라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굵직한 오차들, 에, 이게 바벨론 포로부터 시작해서 이 중간중간에 이런 오차들, 그리고 그 사이에 이 연도 계산법이 또 다르기 때문에 이 히브리적인 연도 계산법이 다르고 또 이 태양력의 계산법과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일월 일일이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또 유대, 유대력에서는 또 유대력 칠월에 시작하기도 하고 유대력 일월은 또 태양력의 삼, 사월이기도 하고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왕이 연, 통치를 시작할 때 그 전에 부친이 죽기 전부터 이미 아들이 통치를 하기 시작해요. 섭정의 기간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기간이 어떤 경우는 일, 이 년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막 십 년, 이십 년까지 있기도 해요. 이런 계산, 이런 계산법들이 복-, 사람을 복잡하게 만들기 때문에 오차들이 생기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굵직한 오차는 백육십오 년이라는 굵직한 오차가 있다라는 걸 발견했어요. 이 유대력에. 그리고 그 짜투리 오차까지 이것저것 다 하면 총 백육십오에서 더해가지고 약 이백 년까지의 이 오차가 있다라는 걸 이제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오차가 없다면 육천일 년 이 Messianic Kingdom이 시작하는 것은 약 뭐 이백이십 년이면은 이제 만약에 거기다 이백 년이라는 오차, 최대 오차까지 둔다면 육천일 년 시작하기 위해서 지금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져요. 이십 년 후에 육천일 년이 시작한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런 오차, 아니면 오십, 한 오 년인가? 자, 뭐 여러분들이 어쨌든 이백 년이든 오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이거는 예수 믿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냥 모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어도 정말 말세가 가까웠다라고, 어, 생각할 정도로 지금 뭔가가 아주 역사 안에, 인류 역사 안에 이런 시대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과학이 발달되고 많은 사람들이 빨리 오고 가고 하면서 정보가 이렇게 빨리 오고 가고 하는 시대는 없었죠. 정말 가까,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진 시대에 우리는 지금 살고 있습니다.